자, 오늘도 개구쟁이 2호와 아빠가 뭐를 하러 왔지?
에어컨 필터 갈기.
에어컨 필터 갈기. 에어컨 필터. 여름에도 에어컨 필터가 중요한데 겨울에도 에어컨 필터가 중요해. 왜 그러지? 에어컨 필터가 뭐를 하는 거야?
그것도 해주나? 그거 따뜻하게 하는 거.
맞아. 따뜻한 바람도 이게 차 안에 있는 공기를 얘가 걸러주는 거야. 먼지라든가 그런 미세먼지, 나쁜 것들을 얘가 깨끗하게 걸러줘. 그래서 오늘 아빠가 에어볼트 헤파 필터를 갖고 왔어.
걸러줘.
껍데기부터 벌써 뭔가 삐까번쩍 멋져 보이지, 그치?
진짜?
이건 이제
그리고 여기 두 개.
맞아.
엄청 두꺼우고.
응, 카본에 헤파 필터에, 그치? 자, 그럼 안에 어떻게 생겼나 한번 꺼내볼까?
내가
짜잔!
빠밤!
우와, 완전 뭐가 촘촘한데?
이렇게 보면은 봐봐. 와, 내 손이 이래.
뭐, 대박이네. 완전 촘촘해, 그치?
이거니까 내 손이 6개 있어야 돼.
그냥 이따 버리면 되지 뭐. 그건 나 이따 땅바닥에 버리게. 야, 그러면은 더뉴카니발 우리 한번 에어컨 필터를 본격적으로 한번 갈아볼까?
그래.
자, 제대로 할 수 있겠어?
오케이. 근데 아빠한테 제대로 배웠어.
오케이. 알았어. 자, 그럼 한번 갈아봐. 아빠가 앞에서 응원할게. 자, 일단 조수석 문을 열고.
왜 조수석에 있는지 알아. 핸들 있잖아.
맞아.
<laughs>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조수석이니까 조수석에 있는 것 같아. 아우.
오, 그거를 빼고 이제 완전 잘 빼는데?
빼기가
전문가인데, 전문가?
완전 전문가 됐지.
야, 그거는 딱 이거를 잘 열어주게 하는 그런 쇼바 역할, 그쵸?
응. 이거는 뭐야?
그건 이제 소리가 안 나게 하는 흡음재.
방음인 줄 알았네.
에어컨 필터 어디 있어?
여기.
아, 정말? 그걸 어떻게 빼는 거야?
이거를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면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빠져.
오, 짠! 우와, 대박인데? 그 안에 에어컨 필터가 들어있네?
이거 전편을 안 봤으면 이걸 못 이해할 거고, 이거
오,
색 차이부터.
벌써, 야, 색깔 차이가 벌써 나네. 헌 필터하고 새 필터하고, 그치? 그리고 뭔가 이게 엄청 촘촘해. 그치? 완전 촘촘해서 공기를 완전 잘 걸러줄 것 같아. 그치?
이게 색깔이
맞아. 자, 그럼 새 필터를 한번 꽂아볼까?
왜?
자, 헌 필터는 아빠 주고.
한 필터 이상 자, 보고. 자, 그리고 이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
뭐.
화살표가 있잖아. 이게 위로 가면 밑으로 가야 돼.
아, 진짜? 아, 그게 바람 표시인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 그냥 꽂아버리면 돼.
아, 거기다가.
이거 팁을 주자면은 이렇게 딱 여기 넓은 데 있지.
음,
그 하나가 밑에 딱 내려.
음, 음,
옆으로 쭉 밀어. 이게 들어가거든?
음, 음.
반대쪽으로 봐. 그럼 각이 얼마 정도 맞춰졌을 거야. 각 잘 맞춰서 이렇게 쑥쑥쑥쑥 쑥쑥쑥. 여기 옆을 누르면, 가운데 누르면 잘 안 들어가.
오,
옆에 이게 뚝 누르면 이게 잘 들어가.
오, 뭔가 꽉 들어간 느낌이야. 음,
헌 거랑 완전 차이가 나네.
음. 두께부터 차이가 난다, 그쵸?
그러니까 들어가는 그런 것부터.
음,
이제 이거를
음. 여기다 꽂아주고, 탈칵 소리 나게. 야, 그럼 조립이 거의 다 끝났네?
이건 뭐야?
그거 이제 나중에 거기다 선 같은 거 뺄 때 쓰는 거, 구멍.
오.
자, 그리고 조립은 분해의 역순. 그걸 딱 껴주고,
그리고 팁이 하나가 있어.
음, 음,
여기 보면 홈이 있어. 봐봐. 홈이 있지.
어,
이 홈이 있으면은 이거를 쭉쭉쭉 하면 홈이 보일 거야.
아,
앞에든 중간이든 뒤에든 맞출 상관없어.
음,
그냥 나는 이렇게 앞에 할게. 이게 쉬우니까.
음,
이거를 잘 맞춰줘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근데 팁을 주자면 이게 옆으로 가야지 이게 잘 맞아. 이렇게.
아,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런,
한 개가 됐으면 여기도 됐겠지? 그래서 모양만 잘 맞춰주면 돼.
음,
그럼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하지 말랬지.
음, 아하.
이렇게 해야 되지. 이거 안 보고 이렇게 그냥 살짝만 밀어넣고 이거 꽂아주면 끝이야.
야, 닫으면 끝?
야.
짱! 완전 쉽게 에어컨 필터 교체 성공!
성공.
맞아. 그럼 우리 깨끗한 공기로 올 겨울 신나게 모두 타러 출동해볼까?
그래.
출동!
출동!